네, 안녕하세요. 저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일 년 좀 넘게, 이제 일 년 반, 어, 피티샵을 운영을 하면서 그래도 아직까지 잘 운영을 해올 수 있던 팁과 또는 이제 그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샤워실도 개인 운동 공간도 없는 이 작은 공간에서 이뤄낼 수 있었던 것이 상세히 나오니까, 어, 좀 끝까지 봐주시고요. 어, 그리고 샵에 관한 영상은, 어, 이것을 마지막으로 찍으려고 합니다. 앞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려면은 어떠한 저도 긍정적인 결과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공유를 해야지 설득력이 있는 거잖아요. 어, 그럼 사업에 있어서 결, 결과에 대한 기준은 어찌됐건 당연히 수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앞서 천만 원짜리 피티샵을 제가 소개했는데 여러분들은 고 열네 평 공간에서 월 얼마를 벌어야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 제가 예전에 삼백 평이 넘는 헬스장에 근무를 했었을 때 사장이 월 한 사천육백 정도의 수익에서 순수익이 한 이천 정도 남는다라고 얘기를 제가 들었었어요. 물론 뭐 다들 뭐 매장마다 삼백 평이라고 해서 딱 똑같이 그런 건 아닙니다. 뭐 월세도 임대료도 있는 거고 관리비도 있는 거니까 어쨌든 거기는 그렇게 제가 들었어요. 어, 그것과 제가 예전에 트레이너로 근무를 했었을 때를 비교하면 저는 현재 지금 개인적으로 충분히 선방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참고로 지금 제가 사실 피티샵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피티샵 자체에 대한 수익을 공개하기는 조금 조심스러워요. 어, 다만 제가, 어, 트레이너를 했었을 당시에 평균적인 수입이 사백삼십만 원 정도였으니까 지금은 그거보다 좀 더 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보다 뭐 창업을 늦게 시작하시, 이제 준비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트레이너를 늦게 하신 분들도 어, 제가 뭐 이 정도 해가지고 난 이 정도가 된 거야 하고서 지금 뭐 자랑하는 게 아니라 어, 저같이 어, 잘난 거 하나 없는 놈도 어, 뭐 요 정도까지 좀 끌어올렸다. 어, 여러분들은 더 할 수 있다. 뭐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공유하자고 하는 거니까. 어, 사실 이 피티샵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트레이너로서의 역할이 있고 그 다음에 경영자로서의 역할 두 가지가 같이 돼야 되는 건데, 지금 트레이너로서의 어떤 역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분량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경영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단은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많이 여쭤보시는 게 어, 뭐 샤워실 없는데 탈의실 없는데 불만 없나요? 개인 운동 못하는데? 사실 여러분들 일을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개인 운동을 못하는 피티샵? 샤워 시설이 없는 피티샵? 어디 들어보셨나요?
저는 지금까지 일하면서 한 번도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저는 이 모든 페널티를 안고도 시작을 할 수 있고 승부를 볼 수 있었던 것은 어, 전략적으로 다가갔다. 그리고 그 전략의 운이 가미가 돼서 결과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제가 여기 이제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에서, 그러니까 아파트 헬스장에서 한 근 이 년간 근무를 했습니다. 하면서 이쪽 상가와 이제 아파트 주변의 뭐 상권, 그리고 아파트 주민들에 대한 분위기와 입지를 어느 정도 파악을 했겠죠. 어, 그리고 창업을 하기 일 년 전부터, 어, 부동산에 가서 좀 가게를 알아봅니다. 사실 그때는 아, 내가 내년에 해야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막연하게 언젠가는 하고 싶으니까 그냥 알아봤던 것 같아요. 사실 돈도 없는데. 음. 그리고 이제 창업을 하면 어떻게 할지 미리 막 구상을 했어요. 음. 그냥 막연하게 그때는 언제 해야겠다 그런 생각 안 하고, 그리고 좋은 아이디어는 노, 노트 같은 데 적기도 하고. 어, 그러다가 이제 제가 파악한 것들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창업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이제 또 그 부분이랑 제가 기존의 아파트 헬스장에서 이제 기존 고객들이 있잖아요. 그 고객들이 다는 아니라 절반만 와도 어, 그래도 마이너스는 안 되겠다. 어, 그리고 뭐 하물며 아예 안 온다고 해서 제가, 제가 진짜 뭐 손님이 한 명도 없어요. 그러면 뭐 중고 기기, 중고 머신들을 다 팔고 해가지고 내가 마이너스 얼마인데 이거를 내가 언제까지 조금 갚을 능력이 되겠다. 뭐 이런 최악의 상황까지 아예 그냥 생각을 했죠. 음. 그런 것들을 조금 기반으로 조금 시작을 했었고, 어, 그런 생각을 그냥 막연하게 가지고 있는 찰나에, 음, 코로나가 터집니다. 어, 제가 오전하고 오후에 그 전에 투잡을 하고 있었는데, 오전에는 일곱 시에 일어나서 체육센터의 어르신들, 한 육십 대부터 한 팔십 대 분들도 계셨고, 어, 그룹 근력 운동 수업을 했어요. 그리고 열두 시에 마치고 한 시간 반 다시 자고 두 시까지 출근을 해서 열한 시, 저녁 열한 시에 퇴근을 하고 집에 오는 거를, 어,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수입이 나쁘지 않았는데 이 짓을 하면서 살았는데 코로나가 터지니까 두 개의 일이 다 끊겨버려요. 그래서 회사에서는 코로나가 장기화되니까 그나마 주던 기본금 육십 퍼센트도 지급을 못한다고 하죠. 어, 사람 미치는 거죠. 어, 진짜 일이 다 끊겨버리니까. 어, 근데 이 상황에서 빛을 내서 피티샵을 차린다. 영업 제한, 운영 제한까지 있는 상태인데, 어, 뭐, 제 주변에 이제 도움이 되는 이제 매형한테도 자문을 구하고, 그 다음에 제 자신한테도 어찌됐건 물었죠. 어, 결국 답은 이제 해보자. 음.
뭐 지금 이제 최악의 상황일 때를 다 대비해 놓은 거니까 어, 그 시기가 이제 좀 맞물려서 빨리 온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시작을 하게 된 거고, 어, 그런 이제 고객 확보, 상권 분석, 주요 고객층, 주요 수요층들 분석이 끝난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성공률이 높았다. 그리고 더 타이밍 맞았던 거는 그 아파트 센터, 커뮤니티 센터가 문을 닫잖아요. 그 문을 열었는데 그 문을 열었을 때 원래 이제 사설업체에 저는 직원이었거든요. 그 사설업체가 이제 빠지고 나 계약이 어차피 끝났어요. 그래서 그게 빠지고 나서 다른 사설업체가 계약이 돼야 되는데 그냥 무인으로 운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트레이너들이 있으니까 거기에서 뭐 피티를 받는 사람도 사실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조차 그리고 관리조차 안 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같은 이제 상가 건물에 있는 저의 피티샵을 또 찾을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런 것들이 어찌됐건 운이 좋게 좀 맞물렸다. 그래서 좀 잘 될 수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출발이 좋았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찌됐건 이 확률을 조금씩 조금씩 그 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쌓이다 보면 어찌됐건 운이 가미가 돼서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니까. 어, 그래서 그래도 뭐 괜찮게 됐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짧게 얘기할게요. 트레이너로서의 어떠한 이런 그런 역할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저는 이제 저희, 저도 그렇고 저희 샵도 그렇고 탈의실도 없고 운동, 개인 운동 시설도 없고, 그 다음에 뭐 트레이너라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뭐, 어, 우수한 그런 사람도 아니다 보니까 저만의 무기를 어찌됐건 가져야지 사람들이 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사실 뭐 다 말씀을 못 드려요. 너무 장황해서. 그래서 저는 타 센터와는 조금 다르게 조금 운영을 했고, 그 다음에 저만의, 어, 그런 어떤 트레이닝에 대한 그 신념을 지키는 데에서 사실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몇 가지만 예를 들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트레이너들이 살을 빼주기 위해서 좀 권하는 뭐 식사, 식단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일반적으로 좀 권하지 않고 그냥 좀 세끼 다 먹고 일반 분들이 할 수 있는 정도의 그것만 시키고, 제가 이제 말한 루틴대로 어떤 운동이라든가 빠지지 않고 식사에 대한 어떤 개념 자체를 잡, 틀을 잡아주면 그 안에서 만약에 제가 말한 루틴대로 했었을 경우에 했는데도 어떠한 기간 안에 그 속의 목적을 못 이룬다. 그러면은 저는 항상 얘기를 했어요. 뭐 내가 시간이 어떻게 되든 시간을 더 할애해서든 내가 책임을 져준다. 다만 내가 말한 루틴대로 조금 이렇게 운동도 빠지지 않고 잘 하면은 난 분명히 책임을 질 거다 하고 항상 사명감을 갖고 책임감을 갖고 했거든요. 그런데 막 이런 것들이 제대로 잘 지켜지지 않았다.
그러면은 솔직히 얘기해갖고 저도 사실 돈이, 돈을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어 뭐 회유를 하고 설득을 해갖고 뭐 재등록을 뭐 시키긴 하겠죠. 근데 그런 거를 절대 안 했어요. 그냥 아, 회원님 지금 식단 같은 거나 운동 같은 거 너무 빠지시는데 차라리 회원님이 지금 하고 하시는 것들 중에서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순위들이 있다 보니까 얘가 밀려나서 운동을 못 하는 거니까 그 순위가 조금 오, 뭐 다섯 손가락 안에 들었을 때 운동을 다시 한번 해봐라. 지금 당장 하지 말고. 그래서 요런 식으로 아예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아예 안 받고 요런, 요렇게 좀 운영을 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오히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더 저 자신도 이제 마음이 또 편안하고 또 좀 더 책임감을 가지면서 오래 하실 분들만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무튼 했는데 사실 이거를 말로 풀자면은 분량이 너무 많아지니까 요거는 한 요 정도로 얘기를 하고 요런 식으로 조금 했고, 그 다음에 어찌됐건 트레이너에 대한 그런 역할은 트레이너로서의 커리어를 쌓아야 되는 부분이 크니까 그거는 뭐 따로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뭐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 일단은 요렇게 얘기를 정리를 하고 저희 샵에 대한 영상은 그냥 마지막으로 찍는 걸로 하고요. 어 뭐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는 최대한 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